안녕하세요. 제가 대본을 한 2시간을 넘게 썼는데 날라갔어요. 그래서 존나 빡 돌아가지고 이 영상을 다른 걸로 대체할까 하다가 리니지 W에 들어가는 프로모션 BJ 등등등등 해서 제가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물론 다 들어가 있는 거 아닙니다. 여기서 빠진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저도 다 알지는 못하기 때문에 이 빠진 부분은 여러분들이 댓글로 좀 달아주시면 될 것 같고, 개인적으로 리니지 3대 세력 누구냐, 저도 리니지 골수는 아니기 때문에 저한테 리니지 3대 세력을 뽑으라고 얘기한다면 물론 개인적인 성향차가 있고 개인적인 팬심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뽑는 리니지 3대장 일단 인범씨 있고요. 그 다음에 불도그씨, 똘끼씨. 지금 현재 봤을 때 3대장을 뽑으라면은 뭐 더 유명하신 분들이 많이 있겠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이 세 분을 뽑습니다. 그래서 리니지 W에 하단 형식으로 들어가고 밑에 있는 분들을 이렇게 끌어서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 프로모션이라는 게 잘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개인적인 능력이 돼서 따는 사람들도 있고 그냥 이렇게 코인 타듯이 코인 타고서 그냥 떨거지로 따라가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자, 리니지 3대 세력 인범씨가 얼마 전에 방송을 했었고 저도 그 방송을 살짝 봤습니다. 거기서 누가 들어가냐, 원큐씨, 리니지의 화석이었는데 인범씨의 파워가 대단하긴 한가 봐요. 원큐씨가 프로모션이 아니었는데 프로모션이 됐다고 또다시 영상 올린 거 보니까 인범씨가 방송에서 말한 게 작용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리니지 또 고인물이죠. 원재씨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멤버가 상당합니다. 뭐 지금 현재 플렉스TV, 뭐 그 다음에 플렉스 클럽이죠. 구 아레나 클럽의 대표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고, 그 다음에 팬클럽 회장이랑 그 다음에 BJKC 얘기가 나왔어요. 이분이 코인게트에 연루가 돼서 거의 방송을 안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게임 쪽은 아닙니다. 근데 예전에 뭐 리니지를 좀 즐겼다고 하는데 요분은 좀 미지수인 것 같아서 인범씨 라인이 이렇게 나왔어요. 그 다음에 최소 3억 이상 과금하는 사람이 30명 정도가 대기하고 있다. 이 밖에도 팬덤층을 유지하고 있는 집단 중에 하나입니다. 자, 두 번째는 불도그 사단인데 얼마 전에 구치소 갔다 온 걸로 영상 찍은 것도 제가 봤어요. 일단 뭐 나쁜 일도 있었으니까 이제 게임 쪽에 조금 신경을 많이 쓰실 것 같은데 엔트리는 완벽하지 않은데 메인급 3명은 일단 어느 정도 공개가 된 것 같아요. 불도그 사단에 이제 수삼씨랑 비보스씨가 들어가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 그다음에 한동근성 이분은 정확히 누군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송소희씨 이분도 들어가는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공개된 엔트리는 굉장히 적어 보이지만 분명히 숨은 엔트리들이 굉장히 많을 것으로 보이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엔트리 완벽하지 않습니다. 불도그 사단. 그 다음에 또 이문주 씨가 또 리니지2M 대통령이라고 이제 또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뭐 리니지 M 대통령, 리니지2M 대통령, 뭐 PC 리니지 대통령 뭐 이렇게 나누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리니지 쪽에서 개인적으로 좀 3대 세력이라면 저는 이 세 분들을 뽑을 것 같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뭐 요것도 또 댓글로 남겨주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일단 이문주 씨는 3명을 공개했습니다. 큰 손들 뭐 카지야 씨나 라스고 씨를 이렇게 해서 이문주 사단 지금 3명 정도가 발표가 됐고 여기도 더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만만 사단인데 엔트리가 좀 약한 거 아니냐, 다른 사단에 비해서 좀 개인적으로 엔트리가 좀 약하지 않냐라는 생각이 들고, 만만씨가 아마 그 영상에서 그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 사단은 원래 나 혼자 오라 그랬다. 근데 우리 가족들도 먹여 살려야 되니까 가족들끼리 같이 가는 걸로 합의를 봤다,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만만사단에 보시면 리니지 골수 내가수영씨 있고, 또 가오나시티, 그다음에 카비씨, 티버는 소정, 그리고 BJ 진호라고 뭐 이렇게 해서 6명이 여기는 확정인 것 같아요. 다른 사단에 비해서 조금 약한 거 아니냐라는 생각도 살짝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좀 가장 좀 요즘에 핫하다고 생각한 게 이제 똘끼 사단인데, 일단 오딘 프로모션이 진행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오딘 프로모션이 끝나면 들어오지 않을까. 근데 똘끼 사단 쪽에 보면 이제 사또씨, 박다솜씨, 뭐 똘건씨, 그 밖에 뭐 여기서 파생된 분들 많이 엮여 있죠. 뭐 이문주씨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리니지 BJ들이 엮여 있는데, 그래도 좀 파워가 굉장히 셀 것 같고, 똘끼씨 사단이 만약에 들어오게 된다면 거의 한 축을 담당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 들어가는 엔트리 또한 지금 제가 써놓은 것보다 훨씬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독고다이 제이, 나머지 분들은 사단으로 들어갔지만 저도 NC코인을 잘 타가지고 이번에 리니지 W를 들어가게 됐습니다. 리니지 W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저 큰 세력 규모들이랑 싸운다는 건 솔직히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제가. 그래서 저만의 좀 컨텐츠를 만들려고 하고 있고, 서버 공개는 11월 2일날 제가 할 예정이고, 다운로드가 가능한 11월 2일날 공개할 예정입니다. 난닝구 씨는 좀 말을 아끼는 것 같은데, 불소2에서 저도 폭탄을 맞았었고, 이 대표 불소2의 폭탄 대표주자였기 때문에 난닝구 씨가 지금 말을 아끼는 것 같은데 왠지 들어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엔씨 쪽에서 접촉이 간 것 같은데 여기도 그렇게 엔트리가 강하진 않아요. 난닝구 씨, 나리 씨, 난닝팔 씨, 뭐 한솔 씨 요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더 있을 수도 있어요. 그다음에 기타 제가 들리는 말로는 뭐 강은호 씨, 코인계의 큰 손이 되셨죠. 이제 강은호 씨, 뭐 정계철 씨, 리니지 이제 고인이시죠. 그 다음에 쌈용 씨, 뭐 창현 씨, 뭐 대도서관 씨도 계속 뭐 광고를 조금 조금씩 받고 있는 것 같은데, 대도서관 씨도 좀 플레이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렇게 해서 엔트리를 제가 정리를 해봤는데 분명히 빠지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제가 적어놓은 거 이외에도 리니지를 한 번씩 해봤던 분들은 뭐 총출동할 것 같고요. 이 정도 규모면 굉장히 많은 분들이 리니지 W 들어간다는 건데, 일단 포커스 자체는 이제 엄청나게 지금 쌓여 있어요. 또 추가할 게 있으면 대만 스트리머 공식적으로는 12명 정도 된 것 같고, 일본은 정확히 나온 게 없어요. 근데 일본 쪽에도 좀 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니까, 월드기 때문에 아시아권에서 굉장히 규모가 큽니다. 이거 리니지 W가 사실 뭐 말이 많습니다. 말이 많고 뭐 탈도 많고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계속 기대한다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흥 서버를 찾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다른 분들도 서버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서버 발표를 쉽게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인범씨만 에바 쪽이라고 말한 것 같긴 한데, 지금 에바 쪽으로 많이 보고 있는 것 같고, 좀 외국인들 대상으로 싸우겠다, 국내보다. 근데 제가 좀 우려하는 부분이, 과연 이 한국인들이 이 쟁이나 PK 굉장히 흥달에 있는 분들이 많은데, 이 외국분들이 과연 이렇게 부딪혀가지고 국내 분들이랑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 얼마 못 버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물론 뚜껑 까봐야 되겠지만, 국내 방송인들이 만약에 다 정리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 결국 내수시장 싸움으로 갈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래서 해외 쪽에서도 좀 세력들이 좀 들어와야 된다고 저도 생각을 하는데 이건 뚜껑 까봐야 되니까 만약 여기서 빠진 방송인들이 있거나 아닌 방송인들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될 것 같고, 본인들이 생각하는 리니지 3대장은 누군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이상 제이였습니다. 12월 2일날 실시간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